평상시 굽은등으로 유연성이 떨어져 고민이 되시는 분들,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해야 되는데 나에게 맞는 스트레칭을 찾지 못하신 분들, 다음날 아침 몸이 붓는 부종이 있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에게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전신 스트레칭을 통해 골반도 교정되고 경직된 어깨, 고관절, 목 주변 모두 다 시원하고 편해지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일반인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건강운동 정보를 알려드리는 쓰리에이치 채널 건강멘토 김멘토입니다. 이번 스트레칭 동작은 전신을 이완시키고 가동 범위를 넓혀주는 동작으로 고관절의 균형과 목과 허리, 주변 근육의 이완으로 올바른 자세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또한 허리 통증, 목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스트레칭으로 제가 평소 운동 전이나 운동 후에 꼭 하는 유연성 전신 동작을 영상에 참고하였습니다. 김멘토가 평상시에 하는 전신 스트레칭 베스트 세븐을 여러분들과 공유해 드리려고 준비하였으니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언제나 소중한 여러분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요근 스트레칭. 장요근 스트레칭은 골반 앞쪽과 장요근, 앞 허벅지 대퇴사두근 이완에 효과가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무릎을 바닥에 대고 한 발이 앞으로 나오면서 구십 도 정도 구부립니다. 허리를 펴고 앞으로 나온 무릎에 두 손을 대면서 그대로 중심 이동을 앞으로 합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왼발 오른발 각각 삼십 초씩 일 분간 시작해주세요. 상체가 앞으로 숙여지지 않게 허리를 곧게 펴고 무릎을 앞으로 밀어주면서 골반 앞쪽의 근육이 늘어나게 해주어야 장요근이 길게 이완이 되어 골반이 교정됩니다. 동작 시 앞에 나온 무릎이 발 앞꿈치보다 나오지 않게 해주는 것이 무릎의 부담이 덜해집니다. 반대로 해주세요. 무릎 통증이 있으시거나 장요근이 짧아져 있는 분들은 이 동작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무릎 아래에 쿠션을 대고 하시고 괜찮으니 두 발의 보폭을 천천히 늘려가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허리 통증이나 엉덩이 다리 저림이 있으신 분들에게도 좋은 스트레칭이니 매일 해주시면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칭 시 아픈 동작이 있으면 해당 동작은 피하시고 추후 통증이 없을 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pigeon pose. Pigeon pose는 고관절 앞쪽과 장요근, 엉덩이 대둔근, 중둔근, 소둔근, 이상근 이완에 효과가 좋습니다. 한쪽 다리의 무릎을 골반 앞으로 구부리며 바닥과 엉덩이가 닿을 수 있게 하고, 반대쪽 다리는 무릎을 쭉 펴서 발등이 바닥에 닿게 합니다. 허리를 펴며 호흡을 편히 하면서 왼발 오른발 각각 삼십 초씩 일 분간 시작해주세요. 고관절과 이상근이 단축되고 굳어 있다면 이 자세가 어렵고 불편할 것입니다. 잘 안되더라도 지속적으로 해주어야 고관절이 유연해지고 이상근이 부드럽게 이완되면서 장요근이 짧아지지 않게 되어 허리 통증이나 골반 통증이 생기지 않게 됩니다. 반대로 해주세요. 앞에 구부린 무릎에 엉덩이와 허벅지가 밀착되게 해주어야 단축된 이상근이 이완되면서 허리 통증과 좌골신경통도 줄어들게 됩니다. 대부분의 허리 통증이 허리 근육이 아파서일 거라 생각할 수 있지만 엉덩이 이상근이 짧아져서 오는 좌골신경통으로 통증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앉아서 뒤 허벅지 스트레칭. 앉아서 뒤 허벅지 스트레칭은 뒤 허벅지의 대퇴이두근과 반건양근, 반막양근 이완에 효과가 좋습니다. 앉아서 한쪽 다리를 펴고 몸쪽으로 발 앞꿈치를 잡아당깁니다. 반대쪽 다리는 양반다리로 구부리고 허리를 펴며 두 손으로 편쪽 다리의 발목을 잡거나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발 앞꿈치를 잡으면서 스트레칭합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왼발 오른발 각각 삼십 초씩 일 분간 시작해주세요. 동작 시 허리 통증에 유의하여 허리를 구부려서 하지 마시고 펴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 앞꿈치를 잡아당겨서 하셔야 뒤 허벅지와 종아리 이완에 더 효과적이니 되도록 발끝을 몸쪽으로 잡아당겨서 해주세요. 반대로 해주세요. 스트레칭을 할 때에는 몸에 반동을 주거나 빠르게 눌러주지 마시고 지그시 천천히 동작하면서 해주어야 근육이 다치지 않고 늘어나 유연성이 좋아지게 됩니다. 뒤 허벅지가 이완이 되면 무릎 통증에도 도움이 되니 참고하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엎드려서 앞 허벅지 스트레칭. 엎드려서 앞 허벅지 스트레칭은 앞 허벅지 대퇴사두근, 봉공근 이완에 효과가 좋습니다. 엎드려서 한 발을 구부리며 같은 방향 쪽 손으로 발목을 잡고 앞 허벅지를 이완하며 몸쪽으로 발목을 잡아당깁니다. 반대쪽 손은 머리 옆으로 올려서 편하게 놓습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왼발 오른발 각각 삼십 초씩 일 분간 시작해주세요. 무릎을 구부리며 하는 스트레칭이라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는 있으나 부담이 될 수도 있는 동작입니다. 통증이 없는 범위 안에서 천천히 구부리면서 해주시고, 통증이 있으시다면 이 동작은 통증이 사라진 후 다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해주세요. 운동 전이나 운동 후 하체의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관절액이 나와서 동작 시 부상도 예방하고 젖산 제거 및 영양 공급은 물론 무릎 통증 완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스핑크스 포즈 이 단계. 스핑크스 포즈 이 단계는 척추의 안정화와 척추 기립근, 목 주변 강화에 효과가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엎드려 두 팔을 펴며 상체를 하늘 방향으로 들어 올립니다. 고개를 뒤로 젖히며 십오 초간 자세를 유지하다 원상태로 돌아옵니다. 다시 상체를 들어 올리며 반복하면서 호흡을 편히 하며 일 분간 시작해주세요. 척추 디스크, 척추 협착 증상 감소를 위해 엎드려서 하는 맥켄지 운동으로 허리를 신전시켜서 하는 동작이라 목과 허리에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과도하게 허리를 꺾어서 하게 되면 오히려 통증이 악화될 수 있으니 자신의 유연성에 맞게 해주면서 천천히 늘려가시기 바랍니다. 유연성의 강도를 높이려면 바닥에서 손을 어깨 밑으로 내려서 해주시고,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은 바닥에서 어깨 위쪽 부분에 손을 대시고 천천히 늘려가며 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는 허리가 아플 수 있지만 지속적으로 해주시면 허리 통증이 완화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굽은등스트레칭. 굽은등 스트레칭은 등의 광배근, 가슴의 대흉근, 소흉근 이완에 효과가 좋습니다. 바닥에 무릎을 대고 팔꿈치를 구부려서 되도록 머리 옆쪽에 밀착시켜 쿠션이나 베개에 팔꿈치를 대고 복부에 힘을 주면서 가슴을 바닥으로 쭉 끌어내립니다. 상체를 뒤로 이동하며 어깨 등이 일자가 되게 평평하게 만들어주고 머리를 가볍게 들어 올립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일 분간 자세를 유지해주세요. 동작 시 허리가 과도하게 신전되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평상시 등이 굽혀 있거나 어깨가 말려서 목과 어깨 통증이 있으신 분들, 혈액순환이 안 돼서 두통이 동반되시는 분들에게 효과가 좋은 자세이니 꾸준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라운드 숄더, 거북목, 버섯 증후군에 도움이 되고 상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서 소화 기능도 좋아지게 됩니다. 일곱 번째, reclining twist. Reclining twist는 코어의 안정화와 척추 기립근, 옆구리 외복사근, 내복사근, 엉덩이 중둔근, 소둔근, 허벅지 옆 대퇴근막장근 이완에 효과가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바닥에 누워서 오른쪽 다리를 직각으로 구부려 왼쪽으로 넘겨주며 왼손으로 무릎을 눌러줍니다. 머리를 오른쪽으로 돌려주면서 오른손은 편안히 어깨와 수평이 되게 놓습니다. 호흡을 편히 하며 왼쪽 오른쪽 각각 삼십 초씩 일 분간 시작해주세요. 몸을 꼬아준다는 느낌으로 허리와 골반을 쭉 늘려주시면서 하시되 개인의 가동 범위에 맞게 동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골반 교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으니 잘 안되더라도 꾸준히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해주세요. 상체와 하체를 트위스트하며 가동 범위를 넓혀주는 스트레칭이기에 하고 나면 허리와 골반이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세가 익숙해지다 보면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자세이므로 천천히 가동 범위를 늘리면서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물 한 잔 마시면서 편한 마음으로 쉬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동작까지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전신 스트레칭을 해보시니 어떠세요? 시원하고 편안한 느낌이 드시나요? 그렇다면 정말 잘하신 겁니다. 잠자기 전, 아침 기상 후, 운동 전후로 해주시면 좋을 이 스트레칭을 여러분 모두 꾸준히 운동하셔서 건강해지세요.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